오늘은 혁이의 매운 떡볶이 먹방이 시작하겠습니다.
떡볶이 먹방이.
한번 드셔보세요. 네. 아, 떡볶이를 집었습니다.
미끌미끌하지? 맞춰야지. 키를 맞춰야지, 아가. 그렇지.
아, 젓가락질 잘하네요. 혁이 몇 살이에요? 아, 세븐. 네.
먹어봐. 이렇게 생겼습니다.
아,
<gasps>
이야.
매워. <laughs> 여기 아가.
<laughs>
아이스크림 먹어, 아이스크림.
아, 아이스크림 먹방까지.
그래도 얘는 도전을 해.
막막하지만 그래도 조금씩 걸음을 내딛게 된 아이 모습에
참아. 참는 자에게 복이 있다니. 조용해? 알았어.
참아. <laughs> 뽀기요.
아이스크림 먹어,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 먹어.
뻘거려졌는데도 먹네. <gasps> 빨개졌어. <laughs>
재진이가 언젠가 두 발로 걸어서
뱉지 마! 남자의 자존심이야.
뱉어.
야, 혁이야, 핸드폰 끊을 테니까 잠깐 뱉었다가 다시 씹는 척해.
안 돼.
안 돼?
그거 거짓말이야.
자존심이 허락을 못해.
응.
주자.
아니, 원래 저기다 여기다 주라는 게 헹궈서 주라는 거였어.
제 얼굴 빨개. 그냥 지금 먹었는데 어떻게 해.
다 먹었어. 아이스크림 먹어.
물 먹어, 얼른 물, 물.
똘똘아, 아이스크림.
<laughs> 얼굴이. 아이스크림 먹어.
최고다. 대박인 저렇게 먹지도 못하는데.
저렇게 똑같네.
중간 맛인데.
아, 다 먹었나요?
아.
와, 확인.
와.
구독과 좋아요. 빨리.
아빠가.
응.
서로 구독과
구독과 <laughs> 너도 해야지. 구독과
좋아요를 또.
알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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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림.
설정은 아닌 것 같아.